안녕하세요, 다하라입니다.
오늘은 알리익스프레스의 5일 배송인 로켓 배송이 주문 후 3일 만에 도착한 체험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 두 달 전의 영상에서는 정확하고 신뢰성 있는 알리익스프레스의 배송 종류인 알리익스프레스 Standard Shipping에 관한 영상을 소개한 적이 있었는데요. 알리익스프레스는 제가 처음 구매를 시작한 지가 2017년이니까 약 5년 전만 하더라도 이 알리익스프레스 Standard Shipping의 배송기간이 최소한 대략 3주 정도 걸렸습니다만 요즘에는 대략 열흘 남짓의 배송기간으로 배송기간도 아주 많이 단축되기도 했습니다. 이제는 알리익스프레스가 네이버 쇼핑에도 여러 품목이 입점도 되어 있어서 네이버 쇼핑에서도 링크를 타고 알리익스프레스의 제품을 직구할 수도 있으며 파격적인 할인율 뿐만 아니라 5일 내 무료 배송 혜택까지 앞세워 국내 소비자들의 관심을 끌어당기고 있는데, 다양한 제품군을 무기로 한국 해외 직구족들을 상대로 본격적인 공략으로 최근 서울의 지하철 광고에도 알리익스프레스가 등장했으며 국내 이용자가 과거에 비해 점차로 많이 확산되다 보니 이제는 5일 내 무료 배송이라는 아이템으로 알리에서는 이에 맞추어 우리 국민의 빨리빨리 문화에도 대응해져 오는 결과가 아닌가 생각됩니다. 이것은 이번에 구매한 상품의 포장 상태인데요. 알리에서 구매를 해보신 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보통 열흘 이상 소요되는 배송은 상품의 포장된 비닐도 많이 구겨져 있거나 내부의 박스도 찌그러져 있는 경우가 많은데, 이 배송 시스템은 국내 배송처럼 아주 빠르게 3일 만에 오다 보니 상품의 외부 포장인 비닐도 구겨짐 없이 아주 깔끔했고요. 내부의 박스 상태도 국내 배송과 같이 그다지 구겨짐 없이 도착을 했습니다.
이 알리익스프레스는 간혹 상품에 대한 신뢰성의 문제도 있고 아직은 짝퉁에 대한 우려도 있는 쇼핑몰이긴 하지만 이전보다도 퀄리티나 배송 관계도 점점 좋아져 가고 있는 추세로 저는 직구 사이트로 한 달 평균 5 내지 10건 정도로 정말 자주 사용하는 사이트 중 하나입니다. 그래서 저는 주로 전기, 전자제품의 부속품이나 부품, 그리고 완제품 등을 구매하는 용도로 자주 이용합니다만, 어차피 국내 쇼핑몰을 이용해봐도 거의 중국 제품을 수입하여 판매하는 대행에 불과한 것이 대부분인데다가 동일 제품을 알리와 국내 쇼핑몰을 상호 비교 검색해 보면 가격은 보통 2, 3배는 기본적으로 뻥튀기 되어 있기도 하지만 여기다가 배송비도 2,500원에서 3,500원 정도를 추가로 지불하게 되면 실제 가격은 더 높아지는 결과가 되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알리 직구는 이에 비하면 아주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기 때문에 배송기간만 좀 더 걸린다는 단점을 제외하고는 그런대로 자주 이용을 하게 됩니다. 지금 보는 이 장면은 제가 제품은 반환하지 않고 전액을 환불받은 내용인데요. 첫 번째 센서 제품은 제가 주문한 제품과 다른 옵션의 제품이 배송되어져 전액을 환불받았고요. 두 번째 제품은 제품 자체가 하자가 있는 불량으로 전액을 환불받은 내용입니다. 이처럼 알리에서 구매한 제품이 상품 정보와 다르거나 미도착 또는 불량의 경우에는 환불 정책도 잘 되어 있기 때문에 dispute를 통해서 얼마든지 환불이 가능하고 이에 대응하여 인정되는 영상 또는 이미지로 dispute를 걸어서 주저하지 않고 환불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소비자의 권리를 당당하게 보호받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요즘 알리에서는 5일 배송이라는 아이템이 생겼는데요. 이것은 말 그대로 해외 구매의 로켓 배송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정말 5일 배송이 가능할까 하는 반의구심에서 확인차 5일 배송의 물품의 주문을 한번 시도해 봤습니다.
그 품목은 7,700원에 무료 배송으로 판매하는 다이 벽시계를 선택해 봤고요. 배송 방법은 알리익스프레스 Selection Shipping for Korea라는 배송편으로 되어 있었습니다. 보시는 이것은 알리익스프레스의 배송 조회한 결과입니다. 주문은 11월 7일 날 했는데 배송 완료된 일시는 11월 9일 오전 10시로 5일 배송이라는 것이 3일 배송으로 정말 믿기지도 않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 알리익스프레스 Selection Shipping for Korea라는 배송편도 알리 추적이나 세관 통관 정보 조회 그리고 우체국 택배 조회도 모두 다 되는 알리익스프레스 Standard Shipping과 똑같이 모든 조회가 가능한 시스템인데 단지 로켓 배송이라는 큰 메리트가 있는 배송편이었습니다. 그렇다고 특별히 배송료가 추가로 부담되지도 않는 무료 배송이었습니다. 그리고 보시다시피 우체국에서의 배송 완료되었다는 카톡도 보내져 왔습니다. 이 알리의 5일 배송 아이템은 알리 사이트 검색창에 5일 배송이라고 검색해 보시면 그 품목들을 볼 수가 있는데요. 아직은 다양하고 많은 품목은 없지만 우리의 빨리빨리 문화에도 대응해서 한국의 소비자를 상대로 5일 배송 서비스를 공식 출시한 알리익스프레스 Selection Shipping for Korea라는 배송편의 품목이 점점 확대되고 있는 추세는 분명해져 보입니다. 이 서비스가 적용되는 상품은 주문 시점으로부터 5일 내 소비자에게 배송되며 일부 지역은 저처럼 최대 3일 내 배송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오늘은 해외 직구에 관한 알리익스프레스의 5일 배송인 알리익스프레스 Selection Shipping for Korea라는 배송편의 후기에 대해서 소개해 드렸습니다.
안녕하세요. 다하라 TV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